왜 유독 대한민국에는 수백 년의 가치를 잇는 장수기업이 없는 걸까요? 담으로 가업 승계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가업을 잇는다는 것은 단순히 부의 대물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당시에 삼진어묵은 거의 망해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명규 세무사입니다. K-아몬드 바프의 윤문현 대표와 삼진어묵 박용준 대표, 이 두 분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하나는 두 분 다 유퀴즈에 출연했다는 점이고, 또 하나는 망해가던 기업의 대를 이어서 각고의 노력 끝에 가업을 발전시킨 성공한 가업 승계자라는 점입니다. 먼저 삼진어묵은 박용준 대표의 할아버지께서 1953년에 창업해서 70년간 이어온 기업입니다. 박용준 대표가 29살의 나이로 가업을 물려받았는데요. 그 당시에 삼진어묵은 거의 망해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회사 빚이 상당히 많아서 이게 본인 책임으로 오는지 알아봤을 정도라고 밝혔는데요. 지방에 쇠락하고 있는 기업이었으나 할아버지 때부터 2대째 운영된 가업을 3대인 자신의 손으로 일으켜 세워야 되겠다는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영업부터 제품 개발까지 기업에 사활을 걸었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를 공략하기 위해 어묵의 베이커리화를 시도를 했고, 업계에서는 아무도 하지 않았던 온라인 배송을 시작하는 등 새로운 판로를 뚫으면서 삼진어묵을 브랜드화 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를 맡은 지 9년 만에 매출 25억에서 800억 원까지 성장을 시켰고요. 직원도 30명에서 600명으로 무려 20배나 확장을 시켰습니다. 만수르가 먹어서 화제가 된 아몬드 기업 바프의 윤문현 대표도 2대째 CEO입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바람에 28살의 나이로 회사를 물려받았는데요. 당시에 공장 가동률도 떨어지고 제품 경쟁력도 없어서 굴욕적인 영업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대체 불가한 제품을 만들겠다고 결심을 한 다음에 그 제품 개발에 승부수를 던졌고, 그때 가장 유명했던 허니버터맛 아몬드 개발에 성공하면서 소위 말하는 대박이 났습니다. 출시한 첫 달에 매출이 1억, 그리고 두 달 뒤에는 무려 15억 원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그 후에도 고객 니즈에 맞는 다양한 제품 개발을 통해 꾸준히 시장을 공략하고 수출에도 성과를 보인 결과 첫 제품 출시 후 매년 매출과 순수익 기록을 경신하면서 세계로 뻗어가는 K-아몬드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경쟁력 있는 장수기업이 많이 나와야 나라의 경제 가치도 높아질 텐데요. 실제로 업력이 높아질수록 경제적 기여도, 고용 능력, 기술 투자 등 전방위적인 경제적 효과가 있다는 것이 수치로 증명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장수기업을 찾아보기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일본에는 3,937개가 있지만 우리나라에는 한 개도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200년 이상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장수기업입니다. 이를 100년으로 낮추면은 그 격차가 더 심해지는데요. 일본은 33,000개, 미국과 독일은 10,000개 정도가 존재하는데 우리나라는 단 15개의 기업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왜 유독 대한민국에는 수백 년의 가치를 잇는 장수기업이 없는 걸까요? 창업 후에 가업을 잘 일궈도 대를 이어서 운영하는 것을 가로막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업 승계를 막고 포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가업 승계를 막는 압도적 1위는 과도한 세 부담입니다. 가장 큰 이유인데요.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기업 승계의 주된 어려움으로 무려 94.5%가 막대한 조세 부담이라고 꼽았는데요. 한국의 상속세율은 50%로 일본에 이어 최고 수준입니다. 상속증여세 최고세율의 그 부담은 OECD 평균의 2배 이상인데요. 과도한 세부담으로 가업 승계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우리보다 상속세율이 더 높은 일본도 가업 승계에 대해서는 18년도부터 세금을 유예해주는 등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도 가업 승계를 지원하는 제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업 상속공제, 그리고 가업 승계 증여세 과세 특례 제도, 납부유예 제도, 그리고 연부연납 제도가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가업상속공제와 가업상속증여세 과세 특례는 그 요건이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한도도 600억 원까지 동일합니다. 그 차이점은 이제 사망 이후에 가업이 상속이 되냐, 사망하기 전에 증여를 통해서 가업을 승계하냐의 차이가 있는데요. 가업상속공제는 사업을 한 그 기간에 따라서 최대 600억 원까지는 상속재산에서 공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증여세 과세 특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최대 600억 원까지는 저율의 세율이 과세가 되는데요. 현행 세법으로는 10억을 공제하고 60억까지는 10%, 그리고 60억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20%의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이번 2023년 세제 개편안에 이 부분이 담겨 있는데요. 지금 현행 60억까지 10%를 300억 원까지 올려서 300억까지는 10%, 그리고 300억을 초과하는 600억 원까지는 20%로 적용을 해주겠다는 개편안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납부 유예 제도가 있는데요. 상속세가 됐든 증여세가 됐든 이 가업 승계의 요건에 맞으면은 나중에 양도를 하든지 본인이 사망해서 상속이 되든지 증여를 하는 시점까지 그 세금을 유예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앞에서 말씀드린 상속공제와 그 증여세 과세 특례와 중복으로 적용이 될 수 없고요. 납부 유예를 받으려면은 그 담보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점에서 이 가업승계는 대부분의 재산이 비상장 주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현행 세법에서는 비상장 주식은 납세 담보로 제공이 되지 않아서 현실적으로 이 납부 유예를 활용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업 승계에 대한 상속세 연부연납 제도가 있습니다. 그 요건에 충족하는 경우에 최대 20년 동안 나눠서 내든지 10년 거치하고 10년 동안 분할해서 납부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안타깝게도 증여세는 이 연부연납 제도가 5년까지밖에 적용이 안 됩니다. 증여세에 대한 연부연납도 마찬가지로 2023년 세제 개편안에 상속세와 동일하게 20년으로 늘려주겠다는 개편안이 담겨 있는데요. 이런 그 제도가 이제 통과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도 가업을 승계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긴 한데요. 가까운 일본이나 독일의 가업 승계 지원 내용과 비교를 해보면은 그 활용도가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좀 더 그 가업 승계 지원을 위한 제도적으로 보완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가업 승계를 막는 두 번째 이유는 사회의 부정적인 인식입니다. 그 가업을 물려받는다고 하면은 부의 세습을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그리고 기업 내부에서는 잘하나 보자, 너가 뭘 한다고 하는 부정적인 시선도 팽배합니다. 하지만 가업을 잇는다는 것은 단순히 부의 대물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부동산이나 현금을 물려받는 상속이나 증여 같은 경우는 별다른 노력 없이 부가 이전되지만, 가업을 물려받는다는 것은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기업을 성장시키기 위한 노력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기업이 커지면은 보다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 경제가 활성화가 되면서 사회 기여도도 높아지게 됩니다. 승계가 되지 않아서 기업이 매각이 되거나 폐업이 됐을 때 그 피해는 국가와 사회 몫으로 돌아오는 것도 하나의 문제점입니다. 한국의 가업 승계는 현재 당면한 시급한 문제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전환은 거스를 수가 없는 흐름인데, 중소중견기업의 창업주의 30%가 넘게 60세 이상의 고령층입니다. 아날로그 세대인 60대인 대표가 시대의 흐름과 기술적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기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는데요. 가업 승계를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원활한 세대 교체를 통해 우리나라의 장수 기업이 글로벌 무대로 도약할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고 봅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자라고 다양한 해외여행, 그리고 우수한 교육, 폭넓은 사회 문화를 경험한 젊은 세대가 대를 이어서 운영한다면 더 창의적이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면서 세계로 뻗어가는 K장수기업으로 성장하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가업 승계의 활성화를 위해 정책 개선 작업과 가업 승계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인식 개선이라는 투트랙 전략을 통해서 탄탄하고 경쟁력 있는 유서 깊은 장수 기업을 적극 지원하고 장려해야 하는 문화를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